안녕하세요. 투공 이준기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쉽다고 생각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또 반대로 의외로 어려운 지지와 저항 쉽게 찾는 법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아시겠지만 이 부분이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지만 또 의외로 매매했을 때, 투자를 하실 때 이 부분을 간과하시고 진행하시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매매 투자를 하실 때 사기 전에 미리 이 부분 줄 그어보시고 체크하시고 매매를 하신다면은 앞으로 여러분들의 매매 투자 성공 확률을 더욱 높여주지 않을까 감히 확신해 봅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지지와 저항을 쉽게 찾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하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차트를 보실 때 일봉에서 찾기 위해서 일봉 차트를 보신 게 아니라 주봉을 보셔야 됩니다. 주봉 차트. 몇몇 분들께서는 일봉 차트를 보실 때 PC 기준으로 사용하시는 증권사는 키움증권 영문으로 보실 때요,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디폴트 값 캔들 600개로 보시거나 혹은 480개, 240개, 120개, 그리고 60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간혹가다 매매하시는 스타일에 따라서 60개로 보시거나 아니면 더 짧게 20개, 40개, 120개 저마다 보는 방식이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가능하면 많은 분들께서 내가 놓칠 수 있는 지지 저항 미리미리 잡아내고 과연 주가가 어떤 가격을 돌파해야 매수를 누르볼 만한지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일봉이 아니라 가장 먼저 주봉을 말씀드리느냐? 일봉에서 보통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투심, 투자 심리가 가장 짧은 기간이 5일선입니다. 5일선, 월화수목금 일주일치죠. 5일선을 돌파하거나 그리고 종가상 돌파 안착하거나 아니면 5일선을 위로 주가가 올라타거나 이런 경우에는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상승 추세에 있다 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반대로 이 5일선 밑으로 주가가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거나 반대로 올라갈 때 5일선에서 막히거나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앞으로의 추가 상승까지는 좀 힘들겠다라고 대부분 시장에서 우리 투자자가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5일선이라는 게 앞으로 그리고 지금까지 그리고 과거에도 시장에서 거의 불변으로 여겨지는 대표적인 투자 심리 지표입니다. 그래서 일봉에서 보실 때 단순하게 이 5일선 이동평균선을 보신 것도 좋지만 이 5일선 이동평균선을 일봉상에서 보시면은 약간의 페이크성, 속임수성 캔들 혹은 속임수 파동을 의해서 만들어지는 가짜 가격에 여러분들의 리스크가 노출이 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가능하시다면은 일봉상에서 찾으시는 것보다는 주봉에서 찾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일봉상에서도 마찬가지로 지지와 저항 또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요, 주봉상에서 너도 나도 PC뿐 아니라 모바일로도 쉽게 찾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일봉상에서의 주요 기준봉, 매집 가격, 그리고 일봉상에서의 중요한 피봇 가격을 수학적 계산으로 찾는 법을 다뤄드릴 테니까요. 이번 영상에서 내가 그동안 지지 저항을 찾고 있는 방법이 이 방법이 아니었구나 감이 오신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최근 시장에서 계속해서 글로벌 증시 하락을 주도하고 있는 금리 인상 이슈죠. 이와 관련해서 계속해서 관련주로 부각되며 최근에 상승세를 보였던 SCI 평가 정보를 기준으로 한번 우리가 교육 자료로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이라고 한다면 일봉상의 캔들 5개가 모여야 주봉상에서 캔들 하나가 완성됩니다. 쉽게 말해서 이 캔들 하나가 일봉상에서 5일선 이동평균이다 라고 이렇게 쉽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지저항을 어떻게 찾느냐? 간단합니다. 자, 먼저 일봉상에서 5일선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주봉상에서는 5봉 중에 신고가, 5봉 중에 신고 거래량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단순하게 5봉 중에 신고가, 5봉 중에 신고 거래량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5봉 중에 신고가, 신고 거래량이 발생한 캔들의 흐름이 중요합니다. 캔들의 흐름. 지금 현재 제 교육 영상을 눌러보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추세의 전환, 전고점 돌파 이런 부분은 다 알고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봉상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캔들 찾는 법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간단히 여기서 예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SCI 평가 정보 쭉 봤을 때 5봉 중에 신고가, 신고거래량이 나오면서 이전에 전고점 돌파, 추세 전환이 나온 캔들 찍어보자면 지금 딱 보이는 이 구간이 있습니다. 자, 이 구간 어딜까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전고점 돌파하고 5봉 중에 신고가, 신고 거래량 나온 캔들 보이시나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자, 여기 사각형 한번 그려볼게요. 이 캔들이 여러분이 생각하시던 캔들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 캔들입니다. 이 캔들이 왜 그럴까요? 거래량을 보시면은 최근 5개 캔들 중에 가장 높은 거래량입니다. 그리고 고가도 최근 5개 캔들 중에 가장 높은 고가고요. 마지막 하나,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최근 발생한 고가 있죠? 하락 바닥 찍고 올라오면서 기록한 고가를 종가상 넘어가줘야 됩니다. 여기서는 최근 발생한 고가가 여기죠. 이 가격, 여기 가격이 2850원입니다. 2850원. 이 고가를 넘어서 안착해준 시점이 이 캔들이죠. 5월 13일, 5월 한 둘째 주, 셋째 주 되겠네요. 이때의 종가를 찍습니다. 2940원. 월화수목금에서 금요일날에 종가가 마감되는 시점이 주봉상의 캔들을 좌우하기 때문에 주봉상에서의 종가, 시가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노란색 박스로 그려드린 이 캔들 종가 2940원 그리고 시가 2290원.
이렇게 둘 다 이렇게 수평선을 그어볼게요. 자, 그었습니다. 그럼 차트를 다시 한번 멀리서 봐볼게요. 멀리서 이렇게 보시면은, 자, 보이시나요? 우리가 선을 그었던 캔들은 여기 보이는 노란색 박스에 있는 캔들입니다. 그쵸? 자, 2940원 보이시나요? 2940원 기준으로 이때 2019년 5월에 발생한 캔들, 그 훨씬 이후에도 여기 보이시는 2020년 6월 15일 부근, 이때도 2940원 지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2021년 10월 달에도 2940원 부근 지지, 그 이후에도 여기 보이시는 2022년 올해 2월 말에도 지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한 번 더 다시 한번 해당 가격 밑으로 내려갔지만 돌파 이후에는 해당 가격대 계속해서 안착 시도 나오다가 해당 가격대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큰 슈팅이 나왔습니다. 이 이전에, 이 해당 캔들이 발생하기 이전에도 한번 볼게요. 여기 보이시는 2940원 부근에서 계속해서 지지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해당 가격에서 매수가 안 됐다면 괜찮습니다. 다음 지지를 노리면 됩니다. 다음 구간에서는 살짝 이탈이 나왔죠? 하지만 다시 한번 또 올라오면서 주가는 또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차트를 보실 때 해당 가격의 지지, 저항 라인, 해당 캔들로 찾는 것도 좋지만 이 이외에 또 다음 시점에 발생한 캔들 또 한번 찾아보시고 다음 지지 저항 어딘지 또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 구간 한번 또 마저 찾아서 볼게요. 다음 캔들 구간은 좀 더 뒤로 가보겠습니다. 좀 더 뒤로 가보시게 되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여기 보이시는 2019년 12월 중순부터 4월까지 이 기간을 우리가 돌파한 캔들, 노란색 박스 첫 번째 찾았습니다. 두 번째는 이와 비슷하게 이전에 전고점 돌파하면서 오봉 중에 신고가, 신고 거래량 나온 캔들 찾아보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오봉 중에 신고가, 신고 거래량, 종가 기준으로 전고점 돌파, 바로 여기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자, 제가 박스 하나 그려드릴게요. 바로 이 캔들입니다. 이 캔들. 이 캔들이 발생한 시점에서도 우리가 한번 과거를 돌이켜 보면은 이때 보이시는 2021년 10월 달에 저가를 찍고 주가는 오르락 내리락 반복을 하다가 이때 이 시점 거래량이 최근 발생한 오봉 중에 신고가, 신고거래량, 그리고 종가도 이전에 저점 기록 이후에 발생한 고가, 여기 보이시는 3,625원을 넘어서 종가 마감했습니다. 자, 우리가 찾고 있는 캔들의 조건에 부합이 되죠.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이 캔들의 종가 3,750원, 그리고 시가 3,125원. 다시 한번 또 멀리서 한번 볼게요. 멀리서. 자, 보면은 자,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가 과거 차트를 여기까지 보았을 때, 해당 두 번째 캔들이 발생하기 전까지 보았을 때는 우리가 지지 저항 가격을 아까 보았던 선 좀 더 확인이 쉽도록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검은색으로 바꿀게요. 우리가 첫 번째로 찾았던 캔들을 기준으로 시가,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두꺼운 검은 선이 지지 저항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방금 또 두 번째로 찾았던 캔들을 빼고 봤을 때는 이 검은색 두 선이 지지 저항이고요. 방금 우리 찾았던 이 두 번째 캔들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또 빨간 선이 또 이제 새로운 지지와 저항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캔들의 종가 3,750원 그었죠. 자, 최근에 이 종목이 한번 급등이 났었습니다. 근데 급등 나온 시점이 여기 보이시는 맨 위에 가격 3,750원 주봉상에서 돌파 5일선 골든크로스 확인이 되자마자 급등이 나왔네요. 그쵸? 물론 이 주봉상에서는 일봉상에서의 가격 3,750원을 어떠한 흐름으로 돌파를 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주봉상에서 보실 때 아, 돌파 나왔으니까 올라갈 거야 라고 확신하는 것보다는 일봉상에서도 한번 흐름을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근데 이러한 부분들은 앞으로 다음 영상에서 다룰 1파동 그리고 3파동, 5파동 이런 사이클도 같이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앞으로 크게 올라올 수 있는 급등주들 조건을 판별하는 지지 저항을 한번 가볍게 첫 번째로 다뤄보았습니다. 자, SCI 평가 정보 말고도 베셀이나 혹은 초록뱀 미디어 종목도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시면서 한번 선을 그어보신 것도 추천드립니다. 초록뱀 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제가 무려 53%의 수익률을 기록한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아주 정석적인 지지와 저항을 그려주고 있는 차트인 만큼 최근 주가 흐름 잘 여러분들이 관찰해 보시면서 직접 지지 저항 그려보신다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어떤 투자 매매를 하실 때 큰 도움이 되시리라 확신이 듭니다. 자, 오늘 지지 저항 쉽게 찾는 법 PC뿐 아니라 모바일로도 쉽게 찾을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드니까요. 영상 통해서 많은 도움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첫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준기 전문가였습니다.